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동성로에 있는 랜디스 도넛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세 군데밖에 없죠? 서울, 제주, 그리고 동성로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부산도 아니고 대구에 바로 입점을 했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조금 사람이 빠지면 가려고 했는데 생기고 한 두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엄청 손님이 많습니다. 1962년부터 생긴 그런 전통 있는 미국의 도넛집인데요. 맨투맨 같은 굿즈들도 판매하더라고요. 싸진 않습니다. 한 4만원 정도? QR 체크를 하고 쭉 늘어져서 기다리고 있는데 중간에 한 두어 번 정도 메뉴 설명이 나옵니다. 그걸 보면서 뭘 선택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다가도 막상 쇼케이스 앞에 가보면 없는 제품도 있고 또 더 맛있어 보이는 제품도 있어서 결국은 거기서 생각했던 거는 사지 못하고 즉석에서 골랐습니다. 저는 가격을 보고 고르진 않았는데요. 대체로 한 3,200원, 3,400원, 3,800원짜리도 있었나? 어쨌든 그랬습니다. 대충 하나에 3,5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자른 것은 네모난 모양이었는데 제목은 기억이 나지 않네요. 요 녀석은 마치 빵장수 꽈배기에 그 페스츄리 꽈배기를 연상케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페스츄리를 튀겨가지고 그 위에다가 glazed를 해놓은 것인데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전 이런 느끼하고 찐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난번 연어 영상에서는 비리고 느끼한 걸 싫어한다 했는데 이런 빵에 있어서 크루아상이나 버터의 느끼함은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먹을 때 아사삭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기름이 나오는 그런 녹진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꽈배기 같기도 한 게 저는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느끼해하는 분은 상당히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스타벅스에 와서 풀었습니다. 랜디스 도넛 안에는 먹을 곳이 없습니다. 외부 빵이나 이런 것들이 반입되는 곳이 스타벅스라서 들어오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미안해서 일단 호딱 한 10분 정도만 먹고 바로 찍고는 집어넣었습니다. 아메리카노를 필수로 시켜야 돼요. 도넛이 달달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사탕이 코팅되어 있는 캔디 코팅 도넛이었는데요. 겉을 탁탁 치면 탕후루처럼 탕탕탕탕 합니다. 바삭바삭해요. 그거를 힘줘서 빵 누르면 유리가 깨지듯이 쩌저적 금이 갑니다. 속에는 바바리안 크림이 들었습니다. 맛있어요. 이 집은 일단 밀가루 자체가 다릅니다. 조금 달라요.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 던킨 도너츠의 고급 버전? 크리스피 크림보다는 사실 덜 부드럽습니다. 제 기준 빵 자체는 좀 더 크리스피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가 조금 더 탄탄하고 속에 있는 크림들이 너무 맛있습니다. 감탄하면서 먹었어요. 던킨 도너츠도 상당히 좋아하긴 하는데 그것과는 확연히 다른 맛의 크림이었습니다. 겉에 있는 그 사탕은 한번 먹어본 걸로 좋겠어요. 굳이 그만큼 달지 않아도 안에 있는 크림이 충분히 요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엄청 단 걸 좋아하고 또 그런 바삭한 식감을 원한다 하는 분들은 코팅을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산 것 중에 요게 제일 비싸긴 했거든요. 그리고 신상품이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재밌긴 하니까 반드시 아메리카노를 <laughs> 곁들이면서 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칼로 잘라 먹는 것보다 들고 깨물어 먹는 것이 더욱 좋을 것 같은, 더욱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도넛이었음을 한번 추천드릴게요. 저는 두 번은 안 사 먹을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레몬 크림입니다. 이건 기대가 컸어요. 라즈베리 크림을 하려다가 남자친구가 요 레몬 크림이 먹고 싶다 해갖고 주문을 했는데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크림도 보시다시피 엄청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레몬이 상큼하다 못해 약간 십니다. 제 기준에는 좀 별로였는데 남자친구는 요게 제일 맛있었다고 하니까 약간의 호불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크림은 막 물러서 쭉쭉 흐르는 그런 제형은 아니고 약간 쫀득하다고 해야 되나요? 옥수수 전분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제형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렸듯이 제 입에는 좀 너무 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달달한 것들을 먹다가 이렇게 상큼한 레몬을 먹으니까 갑자기 눈이 탁 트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조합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도넛이었습니다. 빵은 감싸고만 있을 뿐 크림이 주를 이루는 도넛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박스를 깠습니다. <laughs> 여기 보이는 네모난 거는 베어 클라우드라고 곰발바닥 모양입니다.
글레이즈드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리스피 크림 도넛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평소에 크리스피 크림 도넛이 너무 기름지고 그 사르르 사라지는 식감이 느끼했다 하시는 분들은 던킨과 크리스피 크림 도넛 사이의 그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밀가루 자체가 반죽을 어떻게 했는지 워낙 맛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호불호가 없을 거고요. 이것도 우유보다는 커피랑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기본 도너츠 맛이었어요. 역시 그 집의 도넛 맛을 보려면 기본을 먹어야죠. 요 잘리는 걸 보시면 적당히 폭신폭신하게 잘 잘립니다. 두 번째는 곰발바닥 모양인데 왜 베어 파우가 아니라 베어 클라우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게 안에 뭐 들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맛있어 보여서 샀거든요. 솔직히 그 초코뱅처럼 안에 초코 같은 게 들어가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의외였어요. 요거를 잘라보니까 안에는 사과 크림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사과 잼이 맞는 표현이겠네요. 사과 필링? 어쨌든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빵 맛보다는 조금 더 사과의 상큼함이 느껴지는 맛이었고요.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갈라 먹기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발바닥 모양 맨 위쪽에는 빵만 있고 요 아래쪽에는 크림이 잔뜩 말려 있으니까 감안하셔서 잘 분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가 상당히 배가 부른 상태였음에도 도너스가 상큼해서 자꾸 들어가더라고요. 랜디스 도넛이 인기 많은 이유는 다양한 시도를 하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도너츠를 만드는 곳은 많지 않죠. 던킨 도너츠도 가끔씩 나오는 시즌 메뉴 말고는 이렇게까지는 출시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베어 클라우드도 정말 폭신하고 보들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은 추러스가 올려져 있는 카라멜 크림 도넛이었는데요. 요게 엄청 달았습니다. 저는 단 걸 좋아하고 그리고 추러스도 좋아해서 시키기는 했는데요. 달아요. <laughs> 무진장 달아요. 굳이 추러스를 안 올려도 됐겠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식감은 재밌기는 하지만 도넛이랑 썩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카라멜 코팅이 너무 달달해서 약간 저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너무 우울해서 단 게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도넛을 적극 추천드릴게요. 당연히 맛이 없지 않고 맛있습니다. 배가 부른데도 자꾸자꾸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가 꾹꾹 눌러줘가지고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은 거는 다시 넣고 싸갔는데 거의 그날 다 없어졌습니다. 그 순간은 질렸다가도 또 꺼내니까 또 맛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줄이 길기는 한데 이게 포장해서 나가는 곳이다 보니까 꽤 빨리 줄어들어서 생각보다는 부담 없이 기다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말 기준입니다. 다음에 또 갈 것 같습니다. 저는 대구에 간다면. 선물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맛도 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